소개해주신 분 혹은 구매자분님, 아, 끊어봐. 다시 가자. 처음부터. 안녕하십니까, 휴대폰 맛집 대장입니다. 드디어 저희 휴대폰 맛집이 구미망 수다방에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점 축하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이벤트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먼저 저희 휴대폰 맛집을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벤트 이름은 제목대로 입소문 이벤트입니다. 백 일간 진행되는 큰 이벤트인 만큼 일 등 상품은 무려 자동차입니다. 정말 주냐고요? 네, 정말 드립니다. 일 등이 아니라도 어마어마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입소문 이벤트의 내용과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휴대폰 맛집에서 구매한 고객님들 중 소개시켜 주신 분 혹은 구매자분께는 이 응모권이 나갑니다. 많이 소개시켜 주시는 분은 응모권이 많아지니 당연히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세 분을 소개시켜 주시면 일 등 사은품에 응모할 수 있는 응모권도 드립니다. 예를 들어 열두 명을 소개시켜 주신다면 일 등 응모하면은 총 네 장, 이 등에서 오 등까지 응모하면은 총 열두 장이 들어가겠죠? 예전에 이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그때 소개를 많이 시켜주신 분이 당첨되셨습니다. 석적 우방 고객님 잘 지내시죠? 자, 그럼 구미망 수다방 카페에서 저희 휴대폰 맛집을 설정하시고 매일매일 일 등 응모함에 들어가 있는 회원님들의 아이디를 땡땡 표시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리스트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이번 이 탄 이벤트 이후 삼 탄과 사 탄이 준비되어 있으니 저희 휴대폰 맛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및 게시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저희 휴대폰 맛집 옥계점입니다. 안 그래도 저희 지금 경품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일 등이 차라고 알고 있는데 어, 일 등 꼭 하셔가지고 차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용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뭐, 뭐, 뭐 하는 데야? 뭐, 뭐 하는? 또 뭐예요?
아, 나
알아서 편집하실 거잖아요.
아, 당연하죠.
안녕하세요.
휴대폰 맛집 삼론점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자, 안녕하세요. 휴대폰 맛집 삼청점입니다. <laughs> 언제든지 편안하게 방문해 주시고 많이 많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원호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휴대폰 맛집.
아, 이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휴대폰 맛집 원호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휴대폰 맛집 원호점입니다.
이 여성은 폰을 팔아서 시집을 가야 돼요. 좀 도와주세요.
깨끗하게 도와주세요.
저는 장가요.